배틀필드 2042라는 게임이 있음. 근미래의 전쟁터에서 싸우는 멀티플레이어 FPS 게임임. 수많은 버그와 더불어 시리즈 전통의 병과제 폐지, 재미없는 맵 구성 등으로 발매 초기에 시원하게 망해버림. 허나 최근 배틀필드 6 베타가 엄청난 인기를 끄는 도중 배틀필드 2042가 갑작스럽게 마지막 업데이트를 시작함. 거기엔 무료 배틀 패스가 있어서 배틀필드 2042를 열심히 하면 배틀필드 6에서도 사용 가능한 꾸미기 아이템을 준다는 거임. 그 치장 아이템 중 배틀필드 4를 재미있게 했던 유저들이라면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방독면 쓴 병사 스킨이 포함되어 있었음. 기존에 2042를 하던 유저는 물론이고 똥게임이라 부르며 혐오하던 유저들조차 이 스킨을 먹기 위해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게임을 하기 시작함. 근데 배틀 패스는 게임을 하면 경험치를 주고 그걸로 게임 아이템을 얻어야 하는데 아이템을 얻는 데 드는 경험치가 너무 많은 거임. 게다가 예정된 주간 퀘스트를 전부 깨더라도 방독면 스킨을 먹으려면 한참 동안 게임을 더 해야 하는 상황. 그래서 과도한 경험치 요구에 유저들의 불만이 폭주하기 시작함. 그 와중 한 명의 한국인이 홀연히 나타나 use map을 만들기 시작함. 이름하여 XPAFK.
Grind.
한글로 해석하면 경험치 자동 경작방임. 이 맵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자동으로 깃발로 순간이동해서 점수를 주는 오브젝트 점령을 하면서 경험치를 자동으로 벌어들이기 시작함. 전 세계 사람들은 환호하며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한국인이 만든 이 use map으로 서버를 만들기 시작함. 급기야 전체 use map의 80%를 이 경작방이 차지해버림. 유저들은 안에서 총도 쏘고 마구 돌아다님. 그래도 같은 팀이라서 서로 죽일 수는 없음. 강제로 깃발로 순간이동을 하는데 하늘에서 사람들이 마구 떨어지고 가끔 너무 많은 유저가 밀집된 장소에 스폰하다 보니 단체로 압사당하는 웃긴 상황이 연출되기도 함. 게임사는 경험치 요구량을 팍팍 늘리면 유저들이 열심히 게임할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유저들은 경작방 들어와서 Alt Tab 해놓고 유튜브 보면서 열심히 라면만 먹고 있음. 하지도 않는 게임 때문에 추가로 낭비되는 전력과 컴퓨터가 내뿜는 열로 지구는 오늘도 열받음. 그리고 원래는 한 맵에 48인만 동시에 접속이 가능했는데 제작자의 사후 지원으로 128명도 접속 가능하게 맵을 수정해서 유저들은 더더욱 쾌적하게 협동 농장을 일구기 시작함. 게임사는 이런 서버 꼬라지를 보고 경험치 요구량을 줄여서 유저들이 실제로 게임을 하게 만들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안함.